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기록을 맡고 있는 송해 초단이 이번 프로로 입단했죠. 네.
아마 한 4단쯤 뒀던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대사무 우승하면 하면서 아마 4단에 올랐었죠.
네.
지금 성우제 8단은 말이죠.
네.
장기판에서의 시라손이다. 네, 그런 별을 놓고 있습니다.
아, 예.
그만큼 뭐 대단한, 그렇죠.
협객이네요.
아, 성우제 8단은 장기는 협동정신이다.
팀을 전체가 다 움직인다, 이거죠?
그렇죠. 서로 상호 보완, 서로가 연결해주고 도와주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 그러는 거거든요.
예.
협동정신 하니까 무슨 새마을운동 뭐 그런 인상도 있는데 말이죠.
<laughs>
성우제 8단은 그럽니다. 늘 그 관전도 중요하고 그러지만은 실전 경험이 중요하다. 실전 경험을 아주 중시 여기죠.
네.
성우제 8단은 1회 때 준우승, 제2회 때에는 김현철 초단 도풍을 몰고 왔죠.
네.
김현철 초단인데 아깝게 2회전에서 패퇴를 했습니다. 이번 3회전에 김현철 초단이 나왔으면 또 돌풍을 몰고 왔을 텐데 말이죠.
예.
그 도인 기억나시죠?
아, 기억하시죠? 기억.
예.
뒷머리도 탁, 예, 따고요.
그렇죠. 예. 백일기도 들어가는 바람에 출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번에. 지금 보는 거거든요.
네.
상당히 중요한 순간이죠. 한창 나이 72시간을 장기 뒀다는 성우제 8단인데요. 대단한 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3일 3야를 그냥 장기를.
그렇습니다. 철야를 했다는 얘기죠.
성우제 8단도 성우제 8단이지만 같이 두시는 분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시라손이라는 얘기를 뭐 충분히 듣고도 남는 얘기죠.
예.
남상은 사단은 이번 그 임전 소감을 말이죠. 최선을 다하자.
네.
시청자를 위해서 최선의 국면을 한번 보여주자. 최종윤 구단요. 한국 프로 장기계의 전설적인 인물이죠.
네.
지금 와병 중입니다만은 늘 지금 이 텔레비전 시청하시면서 말이죠. 장기 왕전 보시면서 아직도 내가 나가면 우승할 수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장기를 못 두냐 말이죠.
네.
우리 흔히 장기 둘 때 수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 최국수가 와야지 된다고 그러고, 어떨 때는 이제 하도 안 될 때는 이제 최국수가 와도 이건 안 된다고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말이죠.
예.
남상은 사단이 최종윤 구단을 존경하죠.
오늘 성우제 8단과 남상은 4단의 대국은 그 이름만으로도 사실 많은 장기 팬들의 뭐랄까요, 결과를 기다리게 하는 그런 대국이죠.
그렇습니다. 열광의 도가니로 말할 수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한 칸 뒤로 빠지는 거는 한때 배종국 5단이 저런 수를 한번 선보였어요.
예.
그래서 당시 저 수를 파악하지 못한 기객들이 혼이 많이 났죠.
네.
저기를 올려서 좌측 병을 올려서 뭔가 공략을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네.
미리 가서 말이죠. 길목 차단하고 나서는 성우제 8단인데. 뭐 발이 빠르죠. 상대의 길목을 먼저 착착 선정하고 나섭니다. 성우제 8단의 어떻게 보면 그 표창 던지는 솜씨라 그럴까요?
예.
아주 날렵하죠. 치고 빠지는 데는 말이죠. 천하에 당할 사람 없어요. 대단한 승부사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성우제 8단을 참, 대국 몇 번 뵙긴 했는데, 또 이렇게 겸손하세요.
네. <laughs> 그렇죠.
물론 다 많은 기사를, 여러 번 뵀지만은, 김민수 구단도요. 아주 겸손하시고요.
그렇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프로 기사들이 어느 경지에 이르러서 그러신지 거의 뭐 도인 같은 느낌들이 참 많이 들어요. 물론 여기 김승래 8단께서도 마찬가지시지만.
네. 아, 저는 뭐, 그분들에 대해서는 전 장기판이 졸밖에 안 됩니다.
아, 겸손함 보여주셨는데, 실제로 많은 그 기사들이 관계들이 아주 좋죠. 화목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평상시에는 역시 이제 관계 개선이 좋고요.
네.
이제 내일 모레 같이 이제 시합 때 되면은 은근히 좀 으르렁거리는 분이 있죠.
신경전을 또 벌립니까?
예. 외면을 하고 말이죠. 예.
아, 기세 싸움에 지지 않겠다 이런 거죠?
뭐 차 한잔 하러 가자 그러면, 아유, 바쁘다 그러고. 슬슬, 슬슬 돌리죠, 이제.
수를 안 보이기 위해서 다 그런 노력이 필요하군요.
예.
남상은 사단의 모습이죠?
성격이 아주 꼼꼼합니다.
예.
90년대 초반 당시에 90년도에 장기 왕자전에서 준우승, 92년도에 KBS 최고전에 우승했으니까요.
예.
90년대 초반에서는 아주 남상사단 날렸죠.
네. 이 성우제 8단의 장기는 저희가 이제 1회, 2회에서 봤기 때문에 기억을 하는데, 남상은 사단의 장기 흐름, 형태는 어떻습니까?
주로 이제 기마 포진 많이 나오고요.
네.
수비하다가도 상대 허점 나면 뭐 그대로 그냥 깨끗이 파고들죠.
아,
그래서 공격형, 두 분 다 지금 공격형 기사이기 때문에 좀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예.
성우제 8단은 원래 그 장기 입단한 무렵부터 원악마 장기를 많이 뒀어요.
예.
그러다가 KBS 장기왕전에서 귀마로 바꿨죠.
예.
귀마가 선후수에서 좀 그래도 오래 둘 수 있는 좋은 포진이다. 이제 그렇게 본 거죠.
예.
최근 인터넷 온라인 게임에서도 아주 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가만히 취할 수가 있어요.
네.
취하고 오른쪽은 열어주고 그쪽 방면을 한번 뚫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남상은 4단에 한번 잽을 날려보는데요.
자, 한 10여 분이 지났는데 아직 기물 교환이 없어요.
전반, 그렇죠.
아, 긴장감만 지금 감돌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살짝 돌려서 기물을 제거하네요. 우측 기상이 지금 홀로 지금 돼 있죠.
네.
궁성의 지금 아래에 상이 떨어질 염려가 있어요. 포가 뒤로 넘어가든지 그렇습니다. 아니면 궁이 아래로 한 칸 내려가든지 차가 내려가게 되면 이제 포가 뒤로 뒤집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 일단은 차대는 이루어졌었는데, 그 외에 큰 변화 같은 건 못 느끼고 있어요. 아직도 팽팽한 느낌이 들고 있죠.
그렇습니다. 서로가 그야말로 씨름판에서 말이죠.
네.
허리띠 삿발을 바짝 이렇게 잡은 상태죠.
네.
뭐 자칫하면 바로 여기서 실족하니까요. 일단 차가 내려가서 상을 한번 눌러볼 필요가 있어요.
네. 아직까지도 그 긴장감이 지금 풀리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힘이 몰리다가 어느 순간에 한쪽이 이제 밀리게 될 텐데요.
이번에 제가 그 성우제 8단하고 명인전 예선에서 제가 한번 붙었습니다.
네.
격돌을 했는데 제가 선수를 두고 이제 비겼어요. 그 다음에 성우제 8단의 선수 공격에 제가 후수 방어가 이제 이국이 벌어지게 됐죠.
네.
네, 근데 성우제 8단이 그 정말 이상한 포진을 들고 나왔어요. 그냥 뭐 아주 그 포가 그냥 처음부터 아, 거기 넘어갔나요?
예.
갑자기 장기 두다가 보면 그런 게 있어요. 뭐 참 변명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상대가 이상한 수를 들어오고 뭐 별수가 아니다 싶으면은 괜히 장난을 하고 싶어요.
네.
아, 저는 아주 그게 큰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말이죠.
또 그러면 상대들이 갖고 나온 이 신수를 또 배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바둑에는 흉내 바둑이라고 있는데 장기도 흉내 장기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지난번 한번 선보였듯이 말이죠.
네.
예, 맞상 대 맞상으로 놓으면은 흉내가 가능해지죠.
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조를 안으로 당겨야 되죠.
네.
상이 갈 자리가 없어요. 좌사줄에 있는 조를 안으로 당기면은 좌측에 있는 졸이 또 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가, 네, 네, 보십시오. 벌써 성우제 8단이 뭔가 노리고 저기 들어선 거죠.
네.
지금 우측에 포를 걸고 면에 있는 상이 우조를 거는 거죠. 동시에 걸었어요.
네.
일단 남상은 사단 여기 이제 방어를 잘해야 되는데 저기를 가게 되면은 아래에 있는 포가 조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마로 치면 차가 다시 포를 치면은 차가 말을 치면서 좌측의 상과 우측의 포를 동시에 노리기 때문에 거기 들어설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졸지에 거기서 양조를 수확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고수들과의 대국에서 말이죠. 졸 둘이면 승부가 납니다. 점수가 4점이고 졸 둘이면 승패가 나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뭐 안 날 수도 있지만 보통 다 그 정도면은
승부가 난다. 그렇지. 예.
아, 거기 뺐어요? 그러면 포가 넘어갔는데요. 천천히 가자 그런 뜻이에요.
예.
그나저나 우측에 이병 말이죠. 이병이 올라붙으면은 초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네, 지금 면의 상을 가지고 우이병을 헤집고 가자 그런 뜻이에요.
네.
일단 아래에 있는 병 말이죠. 네, 지금 상에 킨 병을 일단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거기서 좀 보는데요.
네.
그것을 옆으로 제칠 것이냐. 상 앞으로 포 앞으로 병을 내밀 수는 없습니다. 거기 포도 있고 올려야 되죠.
네.
좌측으로 내민 걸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좌측으로 내미면 포로서 병을 취할 수 있어요. 마가 취하면 좌측에 상이 또 있기 때문에 병 하나 잡아낼 수가 있죠. 아, 저기는 이제 마가 다시 앞으로 나가면서 좌측에 있는 이 병을 중앙상하고 같이 연동작전 펼쳐서 말이죠.
네.
도보겠다 그런 뜻이죠. 그 병이 앞으로 바로 밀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바로 쭉 앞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요. 지금 좌로 갔습니다만 그 다음 다시 앞으로 내려오겠다 그런 뜻이죠. 바로 내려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내려간 다음에 다시 또 내려와서 그 다음에 포와 마 사이에 계속 쭉쭉 들어서는 거죠.
네.
뭐 그렇게 되면 아주 초가 불리합니다.
남상은 4단의 모습인데, 성우제 8단의 얼굴을 살짝 살폈어요.
하하.
지금 표정을 한번 읽어보는 거죠?
그렇죠. 살짝 봐야지 아주 노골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시간이 참 많이 흘러가는데 기물에 큰 변화가 없어요.
네. 졸 하나 차이 나죠?
예. 지금 뭐 다른 대국 같으면 벌써 기물이 한 반쯤 제거가 되고 남은 기물로 전투를 벌일 텐데 지금 그렇지 않네요.
네. 아까 초반전에 그 우측에 차가 상 달라 그러고 졸 옆으로 쓸 때 다시 졸이 울어가면서 거기서 포로서 졸 하나 취했잖아요.
네. 예.
그 졸 하나 취한 것 때문에 지금 현재 형세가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 보초 지키고 있던 보초병이 이제 자가 들어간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이 그냥 그대로 쉽게 안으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 병은 다시 중앙으로 들어서면서 말을 또 노릴 수도 있고요.
예.
지금 위기죠.
KBS 장기왕전을 통해서 참 많은 스타들, 기사들도 배출됐지만 이 게시하는 옆에 관계자들도 팬클럽이 생길 정도로 또 많이 팬들이 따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예. 예, 예. 아,
그 지금 우현진 아마 초단이죠?
네.
저런 경우도 지금 이 카페가 마련될 정도로 예, 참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걸 보면은 그만큼 장기왕전에 대한 애정이 있으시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죠.
예.
뭐, 개인적, 뭐, 미모는, 뭐, 따로, 예, 그렇습니다.
예, 차치하고라도요. 그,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우현진 초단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본인이 그렇게 장기를 좋아해서요.
예. 예. 예.
동아리도 가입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들어요.
<laughs> 아, 예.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장기를 이렇게 즐기는 편은 아닌데, 예, 아주 프로기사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지금 제가 이름을 좀 밝히긴 그렇습니다만은, 프로 입단한 분 중에 한 분이 지금 게시하고 있는 우현진 남아 초단을 사모한 나머지 말이죠.
예. 네. <laughs>
아, 좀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입단했다는 얘기했어요.
장기왕전을 보시고요.
네.
이야, 재미있는 얘기네요.
그 얼마나 네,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두고 봐야 되겠네요. 네. 아, 차가 지금
그 그냥 가만히 포 넘어갔는데요.
들어간대요? 예.
그냥 거기 놔두고 같이 대화를 하고 그냥 우측 조를 밀어서 그냥 상을 치고 말이죠.
네.
다시 말을 걸죠. 그렇다면 오른쪽에 있는 우차가 상을 취하면서 장군해도 궁 올라가면 그만이거든요.
예.
그러나 예, 아까 바로 지금 쳐도 된다는 얘기지만 뭐 살리고 가자는 얘기자는 뭐 가자는 얘기인데요.
네.
또 압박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기분 좋겠어요. 거기서 그거마저
남상은 4단의 모습이죠.
좀 씁쓸한 모습이죠.
예. 개운한 표정은 아니네요. <laughs>
지금 마가 후퇴. 일단 그 우측에 차 하나만 일단 단독으로 질주해서 말이죠.
예.
한의 공성을 너무 뭉개다 보고 있습니다만은 응원해주는 부대가 없어요. 기록이
갑자기 그 남상은 4단의 우진 쪽이 허해졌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것이 결국은 초반 전투에서 말이죠.
예.
차가 상을 눌리면서 조리상을 지켜줄 때 다시 우측으로 두 칸 빠지면서 포를 걸고 말이죠.
예. 네.
다시 조를 옆으로 냈을 때 포가 와서 차를 타놓고 졸 하나 걷어냈잖아요.
그렇죠.
그 졸 하나 걷어낸 것이 뭐 황금 졸이죠.
아.
거기서 완전히 기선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세력 균형이 여기서 깨져버린 거죠.
그렇죠.
사실 초반까지는 거의 중반에 들어오면서도 팽팽한 대결이 되고 있었었는데요.
네네.
거기서 이제 우진에서 조금 전투가, 예.
예. 그 졸 하나 힘이 그만큼 대단한 거죠.
네.
지금 이제 마가 뭐 중원을 뭐 힘차게 내닫습니다.
네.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는 그 성우제 8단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상대 적진으로 거의 다 기물들이 옮겨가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예. 그렇죠. 저길 대로 하면서 좌측으로 차가 내달으면서, 예, 거기 차가 또 내려와서, 예.
네.
일단 그 마가 움직이면 좌병을 떨어진다 이런 얘기죠. 면으로 들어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뒤병을 갖다가, 예, 막을 수도 있어요. 아, 그냥 거기서 뭐 그냥 깨끗이 힘으로 가자 이런 얘기네요. 좌측 병을 그냥 병이 조를 치고 들어서겠다 뭐 그런 뜻입니다.
네.
상당히 오늘 성우제 8단이 신중해요.
성우제 8단이 오늘 남상은 4단 초반 이후에 중반에 들어서면서 기선 싸움에서 예, 한 수 차이였는데요.
네. 그렇죠. 역시 고수들 사이에서는 뭐 한수입니다.
예. 말씀대로 이제 기물만 바꿔도 이 성우제 8단 쪽이 유리한 상황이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성우제 8단 초읽기 들어갑니다.
성우제 8단이 지금 병 하나하고 상 하나가 더 많은가요?
예, 포가 있고요. 포가 지금
성우제 8단 첫 번째
포 하나, 병 하나, 상 하나.
예.
초읽기입니다. 하나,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상당한
상당히
셋, 넷, 다섯.
흐름이죠.
지금 이성민 아나운서께서 이제 방금 얘기했잖아요.
네.
포 하나 많고 이제 상병 많다. 중간에 그 점검을 간혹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네.
내가 상대보다 얼마나 더 화력이 강한가 말이죠.
예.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병을 안으로 당기면은 마가 튀어나가겠다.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런 뜻이죠.
네.
하나, 둘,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병이 들어왔는데,
네, 중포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기포로 해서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네.
결국은 궁성에 있는 마가 앞으로 면으로 나와야 되죠. 거기가 출진을 하게 되면은 저도 아주 다급해집니다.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마가 나오면서 혹시 우측 차장군 나오면 포로서 막겠다.
네.
막 그런 뜻도 있는 거죠. 말 하나 한번 몰아보나요? 그것은 이제 말을 몰면서 차가 좌측 말이죠.
네.
좌측 쪽으로 스텝을 밟아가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떤 분들 저런 거 이제 사이드 스텝을 밟는다 그래요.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네, 그렇죠. 거기 가서 이제 차장군이 큰 자리죠.
네.
이제는 한에서도 다음에 상을 불러낼 수가 있습니다. 상을 불러내서 한 번 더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남상은 사단 상 하나만 더 있어도 말이죠. 마 한 필만 더 있어도
그렇죠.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뭔가 한번 좀 해볼 텐데 말이죠.
하나, 남상은 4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아, 지금 남상은 사단이 거기서 역시 초 한번 보냈는데요.
네.
어려운 장면이죠. 차장군 한번 나오면은 궁이 갈 자리가, 그게 갑니까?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그렇습니다. 지금 차가 들어서죠.
네.
예, 뭐, 바로 들어서면은,
남상은 4단하고 성우제 8단 오늘 대국은 팽팽한 분위기 속에서 결국 성우제 8단이 우진 쪽에서 기선을 제압하면서 오늘 흐름이
남상은 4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그렇죠.
바뀌었죠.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이제 상대가 다 이제 공격하는 수들은 그 뭐 향론을 다 알고 있다는 얘기죠.
아, 예. 그렇죠.
어떻게 공격 온다는 거 다 알면서도 좀 답답한 얘기죠. 아, 기분 좋게 거기 제압을 하는데요. 빅을 하겠다. 빅을 해도 지금 할 수도 없습니다. 30점 이상일 때는 빅을 하면은 지는 거고요. 동일한 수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세수 사용할 수가 없죠.
네.
또 장군장군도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 마가 또 지키었기 때문에.
네.
성우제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근데 상이 나가서 조를 칠 수가 있죠. 예. 장을 불러봐야죠. 장을. 장 부르는데 한 번 더 봐야 돼요. 장을 체크체크 받으면 큰일 납니다.
예.
예, 또 장군요. 질 때 지더라도 장 한번 실컷 불러보자죠.
그렇죠.
혹시 알아요? 또 장군 한번 부르다가 잘못 받으면 떨어질지도 모르잖아요.
그럼요. <laughs>
말을 동원해서 양사를 일단 제거하겠다 그런 뜻인데요. 차가 치게 되면은 포가 앞으로 넘어오면서 좌측에 차가 귀에 들어와서 붙는 수단이 남아있죠. 네, 귀에 붙으면서 개통이 되네요. 아, 저기 아래 아까 상이 나왔던 자리, 그 자리가 거기 또 들어서네요.
네.
아, 기분 좋겠어요.
우진 쪽의 얘기를 한번 하는 거죠.
아, 그렇죠.
거기서 오늘 판세가 가름됐다. 예. 성우제 8단이 승리를 했습니다. 남상은 4단이 오늘 최선을 다했는데 결국 중반의 그 흐름, 우진 쪽에서 흐름을 바꾸지 못했어요.
그렇죠. 아, 거기서 반전 못 시켰어요.
예.
역시 우진 쪽의 졸 하나가 크게 너무 컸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기판의 졸 하나가 전체를 그르치기 때문에 장기판 졸이 얼만큼 위대하다는 거 말이죠.
그 우진의 졸 하나가 밖 떨어지면서 결국 마포, 병, 이 짐을 세 개 차이가 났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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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무풍지대로 그냥 병이 앞으로 쭉 투입할 수 있는 뭐 활로가 그대로 뭐 마련됐죠.
아, 남상은 4단, 오랫동안 이제 내공을 길렀다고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오늘 또 성우제 8단이 KBS 장기왕전의 터줏대감답게 관록으로 물리쳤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 남상은 사단이 너무 쉬었어요. 제 4회 때 좀 다른 모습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KBS 장기왕전 본선 2회전 대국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역시 2회전 대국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